밤에도 이제 늦게까지 기도를 하면서 어, 화도 나고 울분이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기도 중에 좀 많이 울기도 했는데 본인이 답답했던 거를 아마 표출하고 싶었었던 것 같아요. 국민들이 힘들어지고 삶의 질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면 더 헤어날 수 없는 앞날이 보여져서 그런 게 가슴 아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음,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어, 어제 이제 전라도까지 기도 가셨다가 예, 좀 뭐 그 급하게 하실 말씀이 있다고 하셔서 예.
음, 맞아요. 아, 급하게 그냥 내 마음만 급한 것 같아요. 그냥 노파심도 있고 급하게 또 호출을 해주고 또 하고 싶은 말도 있고 해서 아, 기도를 다 못 마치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답답하죠. 지금 시국이 많이 답답하고 너무 혼란스럽고, 물론 나뿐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많은 분들 우리 국민들이라면 다 그럴 거예요. 여러 감정이 복받쳐서 사실 기도를 떠났었는데, 우리나라가 이렇게 어려운 시국에 다다라는 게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이렇게 됐을까. 물론 지금 현재 윤 대통령님이 이런 어마무시한 일을 저지르고 말아서 그런 이런 일들이 지금 있긴 한데, 과연 이게 이유 없는 반항이었을까라는 혼자만의 생각을 해봤어요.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밤에도 이제 늦게까지 기도를 하면서 어, 화도 나고 울분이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기도 중에 좀 많이 울기도 했는데, 어, 우리나라, 아유 나 이거 또 눈물 또 날라 그래. 실정이 너무 어려운데 우리나라의 힘이 너무 약해진 것 같아서 이런 마음들이 있는 거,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마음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특별한 건 없고요. 뭐 탄핵이 되겠냐, 뭐 어떤 그런 것들, 뭐 무당이니까 나한테 어떤 그런 기대도 할 수 있고 그런 바람이 받겠지만, 일을 저질러 놨으니까 수습은 본인이 해야 된다라고 봐요. 근데 그분이 왜 이런 일을 저질렀을까라는 어떤 본인만의 어떤 이제 뜻이 있어서 이랬을 거라는 생각은 듭니다. 근데 눈물이 나는 이유는 뭘까?
뭐 선생님 받으신 메시지가 있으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메시지보다도 그냥 이게 신의 마음인지 내 마음인지 모르지만 그냥 가엾다라는 그런 느낌? 이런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면, 우리나라가 지금 남북으로 분단된 지도 지금 이렇게 돼서 된 지도 오래됐잖아. 음, 그런데 국민들이 마음들이 한 마음이 안 되는 게 너무 그게 안타까워. 너무 속상하고, 이 작은 나라에서도 이렇게 인간들의 그런 욕심으로 이렇게 마음이 하나가 안 된다는 게 그런데 솔직히 나는요, 어, 저 개인적으로는 윤석열 대통령 편을 좀 들고 싶어요. 정치를 음, 잘 몰랐던 분이잖아요. 그래도 최선을 다했던 것 같기는 해요. 대통령으로서의 그릇은 작았고 그래도 나름 해보려고 했던 어떤 그런 열정, 노력 그런 거는 우리가 미운 건 미운 거고 잘한 건 잘한 거를 인정을 해줄 건 해줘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들어가고.
윤석열 대통령은 현재 좀 심정이 어떨까요?
음. 어, 본인이 승질대로 지금 일을 저질렀잖아요. 밀어붙이는 밀대박으로. 그러다 보니까 앞뒤 생각을 조금 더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심정이 아마 그래도 나는 이분은 어, 후회는 안 할 것 같아요. 내가 느끼기에는. 본인이 답답했던 거를 아마 표출하고 싶었었던 것 같아요. 어, 가장 본인이 어떤 한계를 부딪혔었던 거, 정말 그냥 분, 국민들한테 인정받고 싶은데 인정을 받지를 못했잖아요. 많은 분들, 사람들한테. 그렇기 때문에 인정을 받고 싶고 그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어, 원인과 이유를 찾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이런 사건을 저질렀는데 거기에는 이유를 찾기까지 조금 미약하죠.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떤 돌파구를 찾기 위한 발악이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앞날을 지금 논할 수는 없죠. 앞날은 뻔한 거 아니에요. 이건 무당이 아니어도 민간인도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뭐 감옥 아니면 잘하면은 안 갈 수도 있겠지만 감옥을 갈 수밖에 없죠.
탄핵이 될까요?
탄핵이 될 것 같아요. 한 번, 두 번은 넘기겠지만 결국은 탄핵이 됩니다. 근데 이분은 성격상 하야를 할 것 같지는 않고요. 부딪혀서 몸이 깨지더라도 부딪혀 보겠다라는 심정으로 갈 것 같습니다. 변화는 금방 올 것 같지 않아요. 뇌리에 쇠뇌 박힌 것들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리고 나름 각자 생각들이 너무 다르고 가슴에 뭉쳐있는 게 많아요. 그 뭉쳐있는 거를 풀지 않는 이상은 아마 우리나라는 여러 군데에서 소리 없이 좀을 먹지 않을까. 이러다 보면 우리나라가 어떻게 될까요? 난 그게 걱정이 돼요. 너무 힘들어질 것 같은 그런 예감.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국민들이 힘들어지고 삶의 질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면 더 헤어날 수 없는 앞날이 보여져서 그런 게 가슴 아프고 걱정이 되고 그렇습니다.
우리 국민 의식이 깨어나야 돼요. 우리 국민 의식이 바뀌어야지 이게 정책도 바뀌고 그럴 것 같아요. 저는 정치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그렇지만 가끔 한 번씩 텔레비를 보면서 어떠한 흐름을 보잖아요. 이랬을 때 우리나라 국민 의식이 나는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결국은 또 어느 누가 어느 분이 대통령이 되든 국민들한테는 도구일 뿐이라고 나는 그렇게 냉정하게 생각하기도 하거든요. 누가 대통령이 되든 우리 국민이 주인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국민 의식이 건강해졌으면 좋겠고, 올바른 선택을 하기를 바라고, 또 올바른 건강한 생각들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가장 안타깝더라고요. 한동훈 대표도 지금 갑작스러운 이게 지금 날벼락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어떻게 해야 어, 이게 바른 건지, 어떻게 해야만이 자기 위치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길을 갈 수 있는지를 아직은 그걸 명확하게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한동훈 대표가 조금 더 어, 절실했으면 했던 마음이 커요. 어, 너무 섣불렀다.
탄핵을 반대한 것이요?
음, 대통령을 너무 구렁텅이로 한동훈이 같이 갔어요. 여기에서는 한동훈 대표는 대통령의 기둥이 돼줬었으면 어땠을까. 처음에 너무 성급하게 몰았다고 봐야 되나? 한동훈 대표가 좀 일처리에서 너무 미미했다, 이렇게 느껴져요.
한동훈의 정치 생명이 거의 끝났다고 보시던데, 뭐 선생님 볼 땐 어떤?
이번 일로 한동훈 대표의 어떤 그 정치의 색깔이 드러나거나 또는 계속 정치를 할 수 있는 길목에 서 있다고 나는 그렇게 봐져요. 내가 봐도. 그래서 이번이 굉장히 위험한 시기예요. 한동훈 대표한테는. 어떻게 대처를 하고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느냐에 따라서 일부의 리더의 역할이잖아요. 그 리더를 어떻게 하고 이 상황을 어떻게 마무리할 건지, 어느 식으로 방향을 갈 건지에 따라서 한동훈 대표가 어, 굉장히 힘든 그런 고비죠.
김건희 여사의 거취에도 좀 변화가 있을까요?
있죠.
어떤
많이 있어요. 김건희 여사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잘잘못을 떠나서 재판대에는 올라가야 된다고 봐요. 올라갈 때까지 올라가서, 최고까지 올라가서 잘잘못을 일단은 밝혀져야 이 문제가 끝나지, 계속해서 아니야, 기야 아니야 이런 싸움은 절대로 가려지질 않아요. 솔직히 김건희 여사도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까지밖에 할 수 없었던 일에 일부는 책임은 있죠. 없다고 볼 수는 없죠. 어, 여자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원하잖아요. 그리고 밝힐 건 밝히고 깨끗하게 소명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끝나죠.
아마 저쪽에서는 완전히 빨개를 벗기려고 할 거고, 그렇지만 그 정도까지는 아닐 것 같고 어느 정도 선에서는 끝날 것 같은데 소명은 해야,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냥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또 나는 또 신의 제자다 보니까 우리 국민들이 지금 굉장히 마음이 어수선하고 답답한 마음들을 좀 빨리 수습을 해서 그 감정들을 좀 해소를 해줬으면 감사하겠고, 어떤 분이 정치를 하든 간에 최선을 다해서 나란 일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죠.
네, 감사합니다.
네.